안녕하세요. 심심한도깨비입니다. 여러분, 혹시 받을 수 있는 정부 지원금과 혜택 그냥 놓치고 계신 건 아니죠? 오늘은 오십 대, 육십 대, 칠십 대, 팔십 대 시니어분들이 당장 확인해야 할 지원 혜택을 싹 모아 알려드립니다. 이 중 하나만 받아도 수십, 수백만 원 절약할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첫 번째, 의료건강 혜택입니다. 육십오 세 이상은 이 년에 한 번 건강검진 무료. 만 육십육 세, 칠십 세, 팔십 세에는 치매 조기검사 무료. 그리고 틀니 임플란트 치료에 건강보험이 적용돼서 수백만 원이던 비용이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. 치과 가기 전 본인 부담금부터 꼭 확인하세요. 두 번째, 교통비 절약 꿀팁입니다. 육십오 세 이상은 지하철 완전 무료. 일부 지역은 시내버스, 심지어 택시비 지원까지 합니다. 교통카드에 현금처럼 쓸 수 있는 지원금이 매달 충전되기도 하죠. 세 번째, 문화생활 공짜로 즐기는 법. 박물관, 미술관 무료 또는 오십 퍼센트 할인, 영화관 시니어 할인, 문화센터 무료 취미 강좌까지 돈 한 푼 안 쓰고도 배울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현금생활비 지원입니다. 기초연금 매월 최대 사십만 원, 노인 일자리 월 이천삼십만 원 추가 수입, 겨울철 난방비 지원금까지. 신청 안 하면 그냥 사라집니다. 모든 혜택은 주민센터나 복지로에서 신청 가능합니다. 신분증 지참 필수, 소득재산 기준 확인 필요, 매년 조건이 바뀌니 최신 정보 확인. 여러분, 오늘 알려드린 지원 혜택 하나라도 놓치고 계셨나요? 이 정보만 알아도 일 년에 수백만 원 아끼실 수 있습니다. 주변에 꼭 공유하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. 심심한도깨비였습니다.